방금 소개받은 박아림입니다. 오늘 이렇게 발표할 기회를 주신 이성란 선생님과 연구소에 감사드립니다. 목소리가 들리시나요? 근데 괜찮으세요? 이거 마스크를 벗어야 될까요? 어떻게 하면 좀 얇은 걸로 갈아 낄까 했는데 못 찾아가지고 괜찮으세요?
저쪽 방에 한번 네. 마이크를
워낙 작아가지고 <laughs> 죄송합니다. 네. 정체성에 대한 주제를 주셔서 고구려 고분벽화 자료에 대해서 적용을 해서 쓰다 보니까 저 정체성이라는 용어의 적용 범위에 대해서 조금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토론 맡아주신 김효 선생님께서 좀 지적을 해주셨는데요. 또 제가 좀 정체성이라는 용어를 조금 너무 많이 이제 범위를 넓혀서 적용한 부분이 있어서 미리 <laughs> 말씀을 드립니다. 네, 그럼 본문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고구려 고분벽화는 고대 한국 문화의 정체성을 찾고 남북교류의 통로가 될 수 있는 중요한 문화유산입니다. 고구려 고분벽화의 정체성은 2004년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등재를 전후로 중국의 동북공정의 중요한 위주로 등장하여 한문화에 귀속된 지방정권의 산물로 폄하되면서 크게 흔들렸습니다. 여러 나라에 걸친 묘지의 국적 문제나 지리적 분포 역시 고구려 벽화의 정체성에 대해서 다양한 해석을 하게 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고구려 고분벽화는 한국, 북한, 중국, 일본까지 모두 하나의 협상 테이블에 모이게 하는 독특한 연구 주제가 되었습니다. 또한 유네스코와 이코모스 등 국제협력기구의 문화유산 선정과 보존활동으로 남한과 북한 간 국제적 공조를 이루어온 남북의 공동 문화유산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고대부터 근현대라는 공간에서의 고구려 고분벽화의 정체성 규명은 참여하는 각국의 정치적 문화적 이해관계에 크게 좌우되었으며 앞으로도 관련 국가들의 관심도와 이해관계에 따라 정체성이 재해석되어 부여될 수 있는 주제라는 점에서 주목을 요한다고 하겠습니다. 또한 고구려 고분벽화가 고대의 동아시아와 유라시아의 국제교류 관계에서 형성한 여러 층의 문화 정체성은 고고미술사와 역사학에서 지속적으로 연구한 주제이기도 합니다. 고구려 고분벽화가 만들어진 4에서 7세기는 중국에서는 북위부터 동이서의 북제북주, 남조 수당에 이르기까지 북방민족인 선비의 남하와 중원과 서역경들로 인한 중국, 중앙아시아, 서아시아를 연결하는 다양한 문화교류의 시기였습니다. 현재 중국의 영토에서 서쪽에서 동쪽까지 여러 나라의 흥망성쇠와 이합지산이 활발하게 이루어져 인적 이동과 문화적 이동이 끊이지 않았던 시기이기도 합니다. 더 나아가는 북조 수당대의 서역경만이 아니라 초연의 유연, 돌궐 등이 흥기하여 유라시아로의 루트가 열려있던 시기이기도 합니다. 당시 정치 군사적 강대국이었던 고구려가 자체적으로 형성하거나 외부에서 받아들여 형성한 다층적 문화 정체성은 독특하면서도 국제적인 성격이었음을 고구려 벽화를 통하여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나라에 걸쳐 산포된 자료로서 고구려 고분벽화는 각각의 벽화 고분이 처음 축조되는 3, 7세기의 고구려의 각 세기별 문화의 정체성을 보여준 동시에 이후에 근현대 시기의 발견, 조사, 연구 각 과정에서의 접근과 자료 정리에서 나라와 연구자별 개별의 시각과 해석이 덧입혀져 여러 층의 정체성이 쌓여져 왔습니다. 그래서 본 논문에서는 특히 고구려의 국제적인 정체성이 잘 드러나는 5세기 때 벽화 고분 중 쌍영총, 지금 보시는 쌍영총 외관 모습입니다. 쌍영총을 사례 연구로 하고자 합니다. 또한 최근에 쌍영총의 일부 벽화가 새롭게 발견이 되어 전시에 나와 있어서 근현대기 조사 자료를 통하여 형성되거나 왜곡된 정체성 또한 살펴볼 수 있는 주제입니다. 쌍영총은 현재 북한 평안남도 남포시 용강군에 소재하고 있으나 쌍영총의 널길 벽화 일부와 1910년대 일본의 오바 쓰네키치와 1990년대 북한의 만수대창작사가 제작한 모사도가 한국과 일본에 흩어져 분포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일제강점기에 사라진 것으로 알려진 널길 동벽 벽화가 2018년경 뒤늦게 국립중앙박물관 수장고에서 발견되어 보존 처리 과정을 거쳐서 특별 전시, 지금 보시는 빛의 과학전에 전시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이 현재 전시가 이루어지고 있는 곳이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전시장 가장 안쪽에 그 널길 동벽 벽화가 나와 전시되어 있고 그것을 이제 3D 영상으로 만들어서 또한 같이 전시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제가 작성하고 지금 박지영 선생님과 같이 작성한 이 논문인데요. 이 본 논문의 연구자들은 고대부터 근현대기의 고구려 고분벽화 자료에 대해서 몇 차례 선행 논문에서 연구한 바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2004년 한국문화콘텐츠진흥원의 고구려 고분벽화 디지털 콘텐츠 사업을 수행한 이후에 고구려 고분벽화 기초자료를 정리한 논문에서는 쌍영총의 기초자료를 현대에 와서 촬영한 사진과 일제강점기 모사도를 비교하여 벽화의 열화 정도와 모사도의 자료로서의 가치를 고찰하였습니다. 그리고 2017년의 논문에서는 고구려 고분벽화에 대해서 국립중앙박물관 소장 유리건판, 조선총독부 문서, 모사도 수량을 정리하였고, 그래서 지금 여기 메뉴에 보신 쌍영총이 유리건판이 56건, 국립중앙박물관 소장 문서가 16건, 그리고 모사도가 국립중앙박물관, 일본 도쿄대학, 일본 도쿄예술대학 등에 나뉘어져 소장되어 있습니다. 우측에 보시는 것은 조선총독부 문서 중에 쌍영총 관련 문서들입니다. 그래서 모사도에 대해서는 그 문화재연구소 2018년에 학술대회를 하실 때 제가 일제강점기 때 거를 조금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1912년, 13년, 14년별로 유리건판하고 모사도를 좀 정리를 해서 이제 논문을 냈습니다. 그리고 유리건판의 형태와 모사도의 자료 비교를 한 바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자료를 정리를 한 바가 있고요. 그 다음에 1990년대 북한의 만수대 창작사가 제작한 고구려 벽화건 모형 5점과 모사도 약 60여 점이 2002년과 2004년 남북 문화교류 사업의 일환으로 한국에 들어왔다가 2017년 한성백제박물관에 기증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때 자문을 하는 과정에서 이제 쌍영총이라든가 약수리 벽화분 등의 모사도를 실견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일제강점기에 제작되어 자주 소개가 된 오바 쓰네키치 모사도와 성격이 다른 북한의 미술가들이 제작한 고구려 벽화 모사도로서 쌍영총 모사도는 4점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019년 7월 30일에는 도쿄예술대학 미술관을 방문해서 고구려 모사도를 조사하였습니다. 그거는 그 도쿄예술대학의 그 소장품 목록을 검색해서 이제 보면 이렇게 오바 쓰네키치가 제작한 모사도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청을 해서 이제 보고 왔는데 대부분 벽화의 한 벽면 전체를 그린 것은 없고 천장에 각 단의 장식 문양을 그리거나 고분 내부를 3차원으로 견치도 등 여러 종류의 모사들이 현재 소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에서는 이렇게 근현대에 와서 쌍영총이 발굴 조사된 과정에서 현지를 떠나게 된 벽화 잔편이나 모사도, 유리건판 등이 남한, 북한, 일본에 산포되는 과정에서 근현대 자료가 만들어진 쌍영총 벽화의 정체성은 어떤 것인지 살펴보고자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근현대의 조사 과정에서 생성된 벽화 자료에 의존해서 연구를 진행하면서 이제 발굴자나 연구자에 의해서 고구려 벽화를 해석하는데 어떤 제한되어진 부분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제한된 벗어나서 쌍영총 자료를 중심으로 이제 이후에 어떻게 고구려 고분벽화를 좀 더 체계적으로 정리를 하고 그다음에 이제 왜곡된 부분이나 뭐 잘못된 부분을 좀 이제 고쳐 나가는 과정으로 한번 살펴보고자 했습니다. 이 근현대 자료로 본 쌍영총의 연구와 벽화자를 기반한 정체성, 국립중앙박물관 소장의 쌍영총 널길 벽화의 발견, 현재 특별전을 통해서 전시되고 있는 널길 동벽 벽화는 한동안 사라진 것으로 알려졌던 벽화입니다. 2018년 박물관에 소장된 일제강점기에 수습된 고구려 벽화 잔편을 정리하는 과정에서 쌍영총 널길 벽면 전체가 복원된 사실을 발견하고 보존과학실에서 보존 처리를 하였고, 적외선 촬영으로 우차 2대, 개마무사 남녀 1명 30명이 적어도 제가 3, 4단이라고 했는데 한 5단 정도에 걸쳐서 참여하는 장면을 복원해내었습니다. 세부를 보시면은 우차 2대가 위에 있고 아랫부분에 여성상 3명이 있고 그 마주보고 남성상 3명이 또 크게 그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의 여성상이 얼굴이 굉장히 잘 남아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913년 9월에 세키노 다다시가 발굴을 할 때 남긴 야장에 의하면은 쌍영총에 대해서 지금 연도의 앞부분은 대부분 파괴되었다. 그리고 동벽과 서벽에 대략 30여 명이 있고 행렬을 하거나 쿵복을 치거나 창을 들고 춤추는 사람 등등이 있다라고 해서 널길 연도 동벽과 서벽에 각각 30명의 인물이 행렬해서 가무하는 장면이 그려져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제강점기에 제작된 쌍영총의 여러 점의 견치도 가운데 전실에서 앞방에서 널길을 바라보는 각도로 그린 그러한 이제 견치도를 보게 되면은 여기 화면에 보이시겠는데요. 그 널길에 동벽 벽화가 이제 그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 1910년대 조사 시에는 널길 벽화가 고분 내에서 남아 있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910년대 쌍영총 널길 입구를 찍은 유리건판 사진이나 이제 1913년 조선총독부 영성과 기사였던 이와이 쇼자부로 작성한 이 분구 측량대에서 볼 수 있듯이 널길 입구가 외부에 노출된 상태로 보여서 그 고분 입구에 위치한 널길 벽화의 보존이 우려되는 상태였습니다. 이미 그 조사 이전에 쌍영총이 분구의 유형이 크게 훼손되어 있는 상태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1910년대 이후의 연구 논문과 도록들에서는 이제 보면은 이 널길 벽화에 대해서 보존 상태가 확인되지 않는다라고 서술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제가 하면서 이 널길이 언제 어떻게 한국에 오게 된 걸까 이렇게 찾아보다가 김용준이 서술한 근영 김용준이 서술한 고구려 문화 연구에서 보면 널길 동벽에 아름다운 미인도가 존재하였으나 일제가 강탈해 갔다고 각주에 적고 있어서 이때 이제 널길 벽화가 이미 북한에 사라진 상태인 것을 이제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전시된 널길 동벽 벽화는 아마 1920년대, 30년대 훼손돼서 병모에서 떨어지는 걸 수습하여 소장하게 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 널길 동벽 벽화에 대한 이 발견되기 이전, 2018년에 발견되기 이전까지는 그 조선고분 벽화집이죠. 조선고분 벽화집이나 조선고적도보 등에 실린 이런 간단한 선묘화로서 널길 동벽의 소수레나 3명의 인물과 1명의 남성상만 취해서 그런 모사도만이 전해졌습니다. 그래서 실제 벽화가 존재하는 것을 모르고 이 모사도 자료에만 의존해서 연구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널길 벽화, 이 동벽 전체 벽화가 공개되기 이전에 조선고적도보 이 책에 소개된 쌍영총에 수습한 벽화편에 그려진 한 명의 기마인물도가 국립중앙박물관의 고구려실의 원본 또는 복제품으로 전시가 되어 왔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인데요. 이 조우관을 쓴 기마인물로 고구려 물상을 대표하는 이미지로 잘 알려져 왔습니다. 국립중앙박물관에는 일제강점기 총독부 박물관이 수집한 이후에 일제 해방되면서 그대로 남겨지게 된 쌍영총, 개마총 등의 벽화 조각기 262건 401점이 소장되어 있습니다. 개마총 벽화 잔편에 대해서는 일제강점기에 제작된 모사도 가운데 벽화 잔편만 따로 모아서 그린 오른쪽에 보시는 것과 같은 모사도가 전해져서 이 당시에도 이미 해당 벽화편에 대해서 모사도를 제작할 정도로 관심이 있었음을 알 수 있고, 또 이 해당 모사도를 그릴 당시에 이미 벽화편이 고분으로부터 수습돼서 모사도를 그릴 수 있는 장소로 이동하였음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제 2018년에 그 고구려 벽화 조각들에서 잔편을 맞추는 과정에서 이 널길 동벽 전체 벽면이 발견되었습니다. 제가 그래서 그 박지영 선생님께 소식을 듣고 이 벽화에 대해서 이제 보기 위해서 노력을 하다가 2020년 7월 말에 소장품 검색에서 가장 이제 하단에 보시면은 두 개의 이제 벽면이 이제 소장품으로 올려져 있어서 이것을 이제 보고자 했는데 다행히 이번에 특별 전시에 나와서 전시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래서 이것이 지금 전시가 되어 있는데 나무 액자에 전체 벽면이 이제 담겨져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조선 총독부 문서에 올려진 쌍영총 조사 당시 단면도의 벽화 오손 상태와 비교해 보면은 벽면 벽화의 파손 대부분이 어느 정도 일치해서 이거 같은 경우는 널길 동벽 벽화로 보이고요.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유리문까지 달려서 올려진 것이 있습니다. 근데 보면은 이쪽에 이제 벽면의 오선된 상태를 이 총독부 문서의 단면도와 비교해보면 비슷해서 아마 이거는 서벽 벽화가 같이 이제 발견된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예, 그래서 <laughs> 소개를 했고요. 그 다음에 한성백제박물관 소장의 북한 제작 쌍영총 모사도를 살펴보았습니다. 북한에서 제작한 모사도가 2015년 한성백제박물관에 기증이 되었고 2018년에 그것을 촬영을 하고 이제 도록을 만드는 작업을 하셨는데 그때 가서 제가 이제 모사도를 관찰할 기회를 가지고 있었는데 모사도의 상태나 제작 수준이 차등이 있고 제작 방법도 동일하지 않아 보입니다. 그 가운데 이제 화면의 바탕 처리나 인물의 복색 묘사가 굉장히 어두워서 마치 흑백 사진을 가지고 모사한 것 같은 특이한 작품이 있어서 기억에 남아 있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쌍영총 모사도를 가지고 보다 보니까 아, 그때 흑백 사진을 가지고 모사한 게 아닐까 했던 작품이 이 쌍영총 널길 두 명의 여인상이었습니다. 그래서 한성백제박물관에 기증한 쌍영총 모사는 모두 4점으로 종이 채색으로 제작하였고 다른 벽화 고분에 의해서 모사 작품 수가 적고 작품의 수준이 높지 않은 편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이 널방 북벽의 묘주부도인데 왼쪽에 보시는 게 한성백제박물관 소장입니다. 묘주부의 얼굴이 거의 묘사되지 않았고 화면 좌측의 쌍현모도 흔적만 희미하게 그려넣었고 또 주변에 뭐 시종이라든가 수레, 뭐 아래쪽의 신발도 이제 세부적으로 좀 표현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가장 우측에 상단에 보시는 것이 2004년에 찍은 사진이어서 실제 쌍영총 벽화가 아직까지는 굉장히 좋은 상태로 남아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에 있는 거는 일제강점기 때 모사한 작품이고요. 그래서 한성백제박물관에 기증된 이 쌍영총 묘주부도는 약간 이제 초고 정도로 이제 제작을 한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것이 왼쪽에 있는 것인데 쌍영총 널길 동백의 여인 모사도입니다. 머리에 띠를 두르고 검정색 깃을 댄 흰색의 저고리, 흰색의 주름 치마를 입고 두 손을 공수자세로 배 앞에 모으고선 두 명의 여인입니다. 모사도가 전체적으로 색이 바래고 선이 정확하지 않아서 흑백 사진을 놓고 모사한 것이 아닌가 하고 의문을 가졌던 모사도입니다. 근데 실제 이 두 여인상은 현재 전시된 널길 벽화의 가장 좌측에 하단에 선명하게 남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김용준이 쌍영총 널길 동백의 아름다운 미인도라고 언급했던 벽화로 보입니다. 그래서 북한의 모사도 작가들이 실제 이것이 남한으로 옮겨와서 수장고에 묻힌 상태인 두 여인상을 직접 보는 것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일제강점기에 촬영한 유리건판 사진에서 보는 벽면벽화의 구성과 그 오손, 그 오염이라든가 손상 정도를 그대로 보고 이제 그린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그리고 우메하라 고고카드에서도 이제 이 동일한 사진을 찾아봤는데요. 여기 보면은 사진 옆에 야스이세이치가 촬영 기증한 조선 고적도보 2권 546번 사진으로 기록되어 있어서 고적도보를 이제 찾아보니까 564번 도판으로 이제 같은 것이 실려 있습니다. 그래서 흑백 사진을 보고 이제 오선을 거의 같이 화면의 구도라든가 그런 것을 똑같이 가지고 제작을 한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두 현상은 한국, 북한, 일본에서 모두 원래 벽화가 사라진 것으로 추정하였으나 실제로는 이제 국립중앙박물관으로 옮겨진 상태에서 90년대 북한에서 모사도로 제작이 되어서 이제 고구려 고분벽화의 근현대 자료로서의 어떤 독특한 지리적 경계라든가 디아스포라적인 어떤 존재 상태를 반영하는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다음에 세 번째는 쌍영총 널방을 그린 모사도인데요. 널방의 뒤쪽에서 앞방과 널방 사이에 쌍기둥을 화면의 중심에 놓고 고분의 입구를 바라보고 천장의 평행 팔각고리까지 조망하여 그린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모사도는 벽화 고분 내에서 현장에서 그리거나 벽화 촬영 사진을 놓고 그린 것이 아니고 견치도라는 형식의 고분 내모를 조망하는 기록화의 구도와 시점을 이용한 것입니다. 우측에 보시는 것이 오바 쓰네키가 제작한 견치도인데요. 이 오바 쓰네키치가 발굴조사에 참여한 쌍영총, 용강대묘, 감신총, 강서대묘 등 1910년대 처음 발굴조사한 주요 고구려 벽화 고분들에 대해서 여러 점의 견치도를 제작하였습니다. 그 가운데 보시면은 그 도쿄예술대학 소장의 쌍영총, 용강대묘, 감신총의 각각 고분의 견치도가 해당 고분의 모사도들과 함께 하나의 축하의 하단에 그려져 있다는 점에서 이 견치도의 제작 목적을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요게 쌍영총이고 감신총, 그다음에 용강대묘인데 하단에 견치도가 이렇게 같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바 쓰네키치가 동경예대에 기증한 모사도들은 학생들을 가르치고 하는 교육적 목적으로 해당 고분의 모사도를 고분의 구조와 함께 설명하기 위해서 견치도를 고분의 평면도와 부면도와 같이 화폭의 하단에 함께 그려넣어서 축화 형식으로 만든 것입니다. 그래서 오바 쓰네키치 관심사였던 문양을 설명을 하면서 고분의 구조를 같이 보여주기 위해서 그려놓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견치도는 특히 쌍영총과 같은 경우는 굉장히 여러 점을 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각각 널방과 앞방의 네 모서리에서 각각 구도를 취해서 쌍영총 전체 벽화를 조망하여 기록하고자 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견치도 같은 경우는 이제 오바 쓰네키치가 도안과 소속으로 원래 호류지의 옥충주자 등 아스카 시대 미술문양에 관심을 갖고 문양 모사를 시작하게 됐기 때문에 이런 이제 문양에 대한 관심, 쌍영총의 천장의 문양을 굉장히 많이 모사를 해서 그것을 동경예대에 기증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각각의 문양이 쌍영총 안에 어디에 배치되는지 파악하고자 하는 의도에서 이제 공간과 배치에 대한 3차원적인 재현 방식으로 견치도라는 형식을 택하여 상세하게 묘사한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이것을 이제 견치도를 현대에 와서 이제 북한의 모사도 작가들이 다시 그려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차이점이라고 한다면은 크기가 굉장히 확대돼서 그려져 있어서 거의 고분 내의 크기에 거의 비슷하게 2m에 가까운 크기로 확대돼서 실제 고분의 실제 크기를 반영하여 그리고자 했다는 점을 볼 수가 있고, 또 북한의 견치도 같은 경우는 오바 쓰네키치의 견치도에는 없는 벽면의 오손 상태를 파악해서 그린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북한에서 모사를 제작할 때 오바 쓰네키치 견치도의 구도는 택하였는데 그 이후에 찍은 사진들, 유리건판 사진이나 이후에 찍은 사진까지 다 포함을 해서 벽화의 현상 때까지 다 같이 조합해서 그리는 현상모사 기법까지 포함을 해서 그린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그 크기가 모사도를 그릴 때 벽면이 몇 센치인지 우리가 정말 모릅니다. 2004년에 제가 문화콘텐츠진흥원 사업을 하면서 느꼈던 가장 큰 어려움이 모사도를 그리고자 하는데 고구려 벽화 고분의 내부의 벽면의 치수, 그 다음에 각 벽화 주제의 치수를 모릅니다. 그래서 그걸 그릴 수가 없습니다. 근데 중국 고분 같은 경우는 최분묘라든가 이런 거 같은 경우는 굉장히 꼼꼼하게, 왜냐하면 거긴 그 고분은 병풍 형식이기 때문에 그 주제에 대해서 크기를 파악하기가 쉬운데 고구려는 그런 게 없어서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모사도 작가들이 크기를 모르는 상태에서 모사를 하니까 이제 크기의 변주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예가 지금 왼쪽에 있는 게 약수리 벽화 고분의 실제 북벽, 널방 북벽에 있는 묘지도인데 그것은 사실은 이 이제 들보 위에 아주 작게 그려져, 현무랑 같이 그려져 있는 작은 것이어서 실제로는 60cm 이하일 것 같은데 이 북한에서 제작한 모사는 2.7m, 3m 크기로 확대해서 그것을 묘지도를 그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크기의 어떤 이제 변화, 그래서 이제 좀 다른 그림이 되어지는 듯한 그런 부분이 모사도에 있습니다. 실제보다 확대된 크기로 인해서 약수리 벽화분의 묘지도의 어떤 이제 새로운 정체성이라고 할까, 그런 것이 부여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3장은 제가 뒷부분을 <laughs> 이제 꼼꼼하게 작성해 시간이 좀 너무 부족해서 아직 연구가 많이 진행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동아시아 고분벽화에서 쌍영총 벽화의 정체성입니다. 그래서 새롭게 발견된 널길의 동벽벽화는 기존의 우처와 연상으로 알려진 장면이 실제로는 여러 단으로 구성된 벽면 벽화의 일부에 불과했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근데 쌍영총의 널길은 여기 보시는 것은 국립박물관 전시된 거를 제가 찍은 건데, 널길이 굉장히 작아 보이지만 좁아 보이지만 실제로 일제강점기 때 그려진 그 평면도를 보게 되면은 굉장히 깁니다. 길이가. 그래서 널길의 길이가 2.7m여서 앞방에 2.2m, 널방에 3m에 비해서 적지 않은 화폭입니다. 그래서 이 널길의 양벽에 30인이 등장하는 대규모 행렬을 여러 단에 나눠 그렸다는 것은 이제 남아있는 벽화만으로 우리가 흔히 쌍영총을 두 방 무덤으로 생각을 해서 앞방과 널방의 벽화에 집중해서 벽화의 주제를 탐색했는데, 실제 이제 쌍영총을 포함한 다른 고구려 고분벽화들에 대해서도 벽화 고분의 구조와 벽화 주제 배치면에서 새로운 고찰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것이 이제 널길까지 포함돼서 그랬는데 벽면의 크기가 결코 적지 않습니다. 그래서 옆에 널길과 앞방과 널방이고요. 그리고 쌍영총 널길의 동벽벽화는 가장 상단에 일렬로 서 있는 인물상이 있고 아래에 우차가 두 대 그려지고 약간 아래에 개마무사가 한 명이 있고 그 밑에에 이제 세 명의 여인상, 세 명의 남성 인물상, 그다음에 또 하단에 또 다른 인물상들이 이제 출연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지금 미인도라고 알려진 인물상 그 부분이 그 단이 가장 인물들이 커서 중요한 인물들로 보여집니다. 근데 남아있는 인물의 얼굴 세부나 옷주름을 묘사한 선묘가 굉장히 숙달된 편이어서 이제 널방 후벽에 그려진 묘주 부부 초상에 비하여 이제 솜씨가 떨어지지 않은 그런 솜씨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벽화 고분의 널길은 고분으로 들어간 입구이기 때문에 중요한 벽화 주제가 그려지긴 애매한 위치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널길을 굉장히 중요한 장소로 선택을 해서 그리고 있어서 이제 다른 벽화 고분하고 비교하면은 좀 차이점이 있습니다. 덕흥리라든가 옥도리라든가 그런 것 등의 이런 대규모 행렬도는 앞방과 널방에 주로 이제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쌍영총과 같은 경우는 또 생활풍속도의 행렬도의 배치가 이제 널방과 앞방의 벽화 주제와 비교할 때도 주목된다고 하겠습니다. 대체로 다른 부분에서는 앞방과 널방에 그리는 행렬도가 널길로 이동했고 천정에 그려지거나 널방의 좌우면에 그려진 청룡과 백화가 가장 이제 지금 이제 앞방의 좌우면에 그려지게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방과 널방이 공간이 가진 상징성이 생활풍속의 재현보다는 어떤 상서롭거나 제의적인 공간으로서의 의미가 부여되고 생활풍속이 밀려나가는 단계에 쌍영총이 제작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는 이제 여러 방 무덤에서 두 방 무덤, 외방 무덤으로 구조가 변천되는 과정으로 설명하면서 벽화 주제의 배치도 공간에 따라서 변화된 것으로 보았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나온 이제 쌍영총의 벽화 주제로 보아서는 지금 중국의 동이북조 북주 벽화의 묘도에 대규모 행렬과 사신이 전면에 배치되는 벽화의 구성과 약간의 친화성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더 새롭게 벽화 주제의 배치 구성을 살펴봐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기 쌍영총의 이름이 부여된 쌍기둥에 대해서는 중국의 북위의 석관이라든가 북위의 운강석굴 또는 향당상 석굴 등의 여러 이제 불교식 건축 위장 또는 지금 보시는 송소조묘의 석곽에 앞에 세워진 열주라든가 해서 중국의 북조의 그 불교 석굴과 묘장미술과 좀 더 비교가 이루어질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뒷부분은 조금 제가 제대로 <laughs> 연구를 진행을 하지 못해 앞으로도 연구를 진행을 해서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맺은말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묘주부부 초상과 같은 경우가 이제 사령벽화묘나 해형석당과 같은 이제 북위의 묘주부부의 그런 이제 묘사를 거의 이제 흐름을 같이 하고 있다는 것을 넣었고요. 지금 보시는 것은 이제 쌍영총과 사령벽화묘, 서영경 선생님이 논문을 쓰신 사령벽화묘의 묘주부부 초상 후벽입니다. 이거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것이 저기 <laughs> 슬라브 유라시아하고 하신다고 하셔서 여기는 사실은 북한에서 제작한 고구려 고분벽화 모사도가 동유럽 쪽에 가서 전시가 되어지면서 이제 교류의 한 수단으로 사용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이주연 선생님이 2020년에 쓰신 논문이 있어서 이제 잠깐 넣었고요. 또 2006년에 논문을 낼 때 프랑스의 아리안 페린 선생님이 당시에 정보를 주면서 헝가리에서 안악사 부분에 모사도가 전시되는데 이것은 북한의 작가 정현웅이 그린 것이 전시가 되고 있다고 알려줘서 그때 당시 이제 발표할 때 사용했던 것인데 여기 좀 다시 <laughs> 넣어봤습니다. 이거는 사실은 그냥 <laughs> 넣은 건데요. 지금 영화를 보신 분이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도굴이라는 영화에서 요새 보고 있다는데 김 선생님 보시면 바로 아실 텐데 이것이 어떤 새로운